안녕하십니까. 이번 김승호입니다. 먼저 오늘 15시 기상청 중첩일기도를 보시면 현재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고 오늘 밤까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내일은 고기압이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하겠고 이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당분간 찬 공기가 우리나라에 머물고 전국적으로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낮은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쌀쌀한 날씨는 모레까지 이어지다가 글피 낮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북쪽으로부터 찬 공기가 유입되는 가운데 복사 냉각 효과가 더해져 중부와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오는 곳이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당분간 내륙 지역에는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겠으니 산불을 포함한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발표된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